안녕하세요, 월도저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품은 올렸는데 제품이 팔리지가 않는 분들을 위해서 기술적으로 알려드리는 내용입니다. 수동으로 올리셨건 대량으로 올리셨건 모두 참고하실 수 있어요. 일단 수동을 위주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나는 대량이니까 안 봐도 되겠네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기본적으로 대량도 수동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판매하시는 분과 아닌 분은 천지 차이입니다. 제발 판매가 안 되시는 분들은 대량이시라도 꼭 보고 가세요. 대량 분들을 위한 꿀팁들도 많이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일단 제품이 안 팔리는 거는 첫 번째, 제품 노출이 안 되는 겁니다. 제품이 팔리려면 노출이 돼야 돼요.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이 제 상품을 보게끔 만들어야 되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네이버 쇼핑 검색에서 여러분들 상품이 상위에 위치해 있어야 돼요. 상위에 위치해 있을수록 더 많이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상위에 노출을 시킬 수 있을까요? 세 가지가 필요한데요. 좋은 키워드, 네이버 등록 SEO 검색 엔진 최적화, 많은 리뷰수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가장 기본은 네이버 검색 엔진 최적화예요. SEO, Searching Engine Optimization이라는 뜻인데요. 말 그대로 네이버가 상위 노출시키는 알고리즘에 맞게 하라는 대로 다 해서 제품을 등록해야 돼요. 그래야 네이버가 상위 노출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좋은 키워드, 이것도 가장 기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품 구매하실 때 검색을 해보고 구매하시죠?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그 검색 단어가 바로 키워드입니다. 대량이건 수동이건 키워드 세팅은 무조건 잘해야 돼요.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제 제품을 사람들이 보지 않으면 당연히 판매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좋지 않은 퀄리티의 제품이라도 잠재적 고객들에게 많이 보여지면 판매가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뭐가 좋은 키워드냐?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단어이면서 그 단어로 판매하는 경쟁자가 많지 않으면 그게 가장 좋은 키워드입니다. 그럼 좋은 키워드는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여러 가지 키워드를 찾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블랙키위, 네이버 검색도구, 네이버 연관 검색어, 판다랭크, 셀링하니, 아이템 스카우트 등 이거 말고도 정말 많은 사이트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는 주로 아이템 스카우트를 통해서 좋은 키워드를 추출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제가 추후에 추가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안 팔리시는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네이버 검색 엔진 최적화를 통해서 네이버가 시키는 대로 상품을 올리지도 않으셨을 거고 좋은 키워드를 찾아서 노출을 시키지도 않으셨을 거기 때문에 판매가 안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대량이신 분들은 검색 엔진 최적화까지는 어려워요. 대량의 메커니즘이 원래 그게 안 되거든요. 하지만 대량으로 제품 올렸는데 팔리는 제품이 있다면 그 제품은 SEO 최적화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대량이건 수동이건 키워드는 진짜 꼭 찾아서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나 이거 두 개 다 했는데 안 돼요. 이분들은 다음 설명을 봐주세요. 자, 두 번째, 제품이 네이버 검색 엔진 최적화와 좋은 키워드를 선정을 해서 상위 노출이 되고 유입이 됐는데 그래도 제품이 안 팔린다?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가격이 문제거나 상세 페이지가 설득력이 없거나. 그럼 먼저 상세 페이지를 수정해줘야 합니다. 왜 가격 말고 상세 페이지를 먼저 수정해줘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가격은 기본적으로 가장 늦게 수정을 해줘야 돼요. 상세 페이지가 설득력이 없어서 판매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가격부터 손을 대면 판매자인 저희가 가져가는 수익이 그만큼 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상세 페이지를 수정하는 겁니다. 뭐 대표적인 상세 페이지 문제라고 하면 대량으로 올리신 분들은 중국어가 그대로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 있거나 혹은 번역투 약간 좀 어눌한 말이거나 혹은 제품 사진이 몇 개 없거나, 수동이신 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내가 봤을 때 이거 보고 나도 안 사겠는데 싶으면 수정하세요. 그리고 대량이신 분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유입이 되거나 혹은 판매가 되는 제품이라면 이것도 상세 페이지를 꼭 수정해 주세요. 그러면 더 판매가 잘 일어납니다. 근데 상세 페이지를 수정을 했는데도 판매가 안 일어나요. 그러면 검색했을 때 상위 노출이 되는 다른 상품들의 가격 있죠? 그거와 비교해서 가격을 맞춰줘야 해요. 내 제품이 정말 특별하고 독특하다면 가격이 많이 높아도 되겠지만 팔리지 않는다는 건 그렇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럼 상품 가격을 상위 노출되는 제품과 비슷하게 맞춰줘 보는 거예요. 상위 노출이 되고 유입이 있을 때 이렇게 수정을 해주면 무조건 팔립니다. 어떻게 상세 페이지를 꾸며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제가 상세 페이지 제작 관련해서 또 후속 영상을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제품이 상세 페이지도 괜찮은 것 같고 상위 노출도 됐는데 유입이 안 되면 그건 제품 썸네일 문제입니다. 썸네일이 뭔지 알고 계신가요? 제품을 검색했을 때 가장 먼저 나오는 대표 이미지예요. 그러면 제 제품이 상위 노출이 되었는지는 어떻게 알 수가 있나요? 검색을 해보셔야 돼요. 첫 번째로 말씀드린 내용처럼 여러분이 제품을 판매할 때 키워드를 적어서 판매명을 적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피아노를 판매한다고 했어요. 대량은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되지만 특히나 수동이신 분들은 네이버나 쿠팡에 피아노를 쳤을 때 내 제품이 몇 페이지에 몇 번째에 나오는지를 아셔야 돼요. 가장 좋은 건 스마트 스토어 기준으로 1페이지 총 40개의 상품 순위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게 아니더라도 적어도 2, 3페이지 정도 안에는 들어가 주셔야 돼요. 추적을 맨날 검색을 해보고 하는 것도 되게 번거롭잖아요. 요것도 간편하게 하는 방법을 제가 후속 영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내 제품이 유입이 됐는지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사람들이 내가 올린 제품에 몇 명이나 들어와서 봤는지, 얼마나 오래 봤는지, 어떤 나이대의 사람들이 들어왔는지, 몇 시에 가장 많이 들어왔는지, 어떤 제품을 가장 선호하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네이버 애널리틱스와 스마트스토어 통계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제가 추후에 후속 영상으로 이것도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요약할게요. 판매가 안 되는 제품은 세 가지 문제가 있다. 첫 번째, 노출이 안 된다. 좋은 키워드, 많은 리뷰수, 네이버 검색엔진 최적화를 통해 해결할 수 있다. 두 번째, 노출이 되고 유입도 있는데 판매가 안 된다. 상세 페이지가 설득력이 없거나 가격이 문제다. 세 번째, 상세 페이지도 괜찮고 상위 노출도 됐는데 유입이 안 돼서 판매가 안 된다. 제품 대표 이미지, 썸네일을 수정해라. 오늘 제가 판매가 안 되는 제품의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는 후속 영상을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하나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월도저였습니다.